최선, 최선, 최선을 다해라. 너무도 많이 듣는 말. 말만 들어도 피로감이 밀려온다. 왜 최선을 다해야 하는가? 무엇을 위해? 누구를 위해? 딱히 이유 없이 그냥 그렇게 살아야 한다. 말한다. 최선을 다해야 성공한다. 맞는 말이다. 근데 그 일이 좋아야 최선을 다하지. 그 일이 좋아야 밤새 일해도 괜찮지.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면 피곤하다. 하기 좋은 일은 밤새워 해도 피곤하지 않다. 나와 일의 궁합의 문제. 하기 싫은 일에 최선을 다하지 마라. 피곤해 결국 병들어 단명한다. 그런 일은 설렁설렁한다. 밥 먹고는 살아야 하니. 아무 일이나 최선을 다하면 안 된다. 피곤해 죽는다. 신바람 이박사였습니다.